남친?
어, 방금 알바 끝났대.
여기 오라 하자.
갑자기?
같이 놀면 재밌잖아.
어, 일단 한번 연락해볼게. 여기는 내 동기 지은이.
안녕하세요. 이지은이에요. 진짜 잘생기셨다.
진짜 잘생겼지?
<laughs> 감사합니다. 뭐 지은 씨도 예쁘세요.
진짜요?
아, 네.
오빠, 제가 한 잔 따라드려도 될까요?
아,
아, 뭐예요? 어, 저 서연이 친구인데 좀 편하게 해주세요.
그럴까요?
말도 편하게. 오빠라고 해도 되죠?
그래, 편하게 해.
오케이. 짠!
자, 아.
아, 싫은데.
야채 좀 먹어.
서연아, 오빠 되게 다정하다. 부럽다.
맞아, 우리 오빠 다정해.
오빠 친구 중에 오빠 같은 사람 또 없어?
그래, 오빠 그 지은이 소개팅 시켜줄까?
아, 그럴까? 뭐 혹시 원하는 스타일 있어?
착한 사람?
착한 사람?
얼굴이 착한 사람?
아, 그럼 뭐 내가 한번 찾아볼게.
나 소개팅 받으려면 오빠 번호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괜찮지?
어, 뭐 소개받을 건데.
아,
오빠 포스 되게 잘 나왔다. 근데 실물이 더 낫다.
<laughs> 그런 소리 많이 들어.
야, 오빠 진짜 웃기더라.
<laughs> 그치, 웃기지?
나 먼저 갈게.
어. 어디 갔다 와?
나 오빠랑 담배.
아,
오빠 thank you.
응, 구겨졌네.
아, 이 오빠 왜 이렇게 웃겨?
진심인데. <laughs>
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지은아, 이제 나가자. 계산하고 나가서 먹자. 응?
음, 나 더 먹을 수 있어.
이제 파하자. 응?
음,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.
그럼 내가 가서 사올게.
음. 오빠, 나 메로나.
아, 아, 그만, 그만. 안 돼, 너무 많이 취했어. 안 돼, 지은아.
안 씻어.
아니야, 가자. 어?
음.
근데 오빠 옷이 왜 지은이한테 있었어?
오빠, 나 옷 좀. 짧아서. Thank you.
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니까 그걸 또 사러 가? 내 친구라서 잘해주는 게 맞아?
옷은 걔가 달래서 억지로 준 거고 아이스크림은 걔 빨리 먹이고 자리 파하려고 그런 거지. 그리고 서연아, 나 눈 되게 높아. 그래서 너 만나잖아. 입술 뭐야?
뭐?
가자.
음.
음...
걔 번호 지워.
저장도 안 했는데?
진짜?
어. <laughs> 뭐하러 저장해.